삼성전자 비지니스 사이니지 BEC-H TV UHD 포케이 LED 티비는 뛰어난 화질과 디자인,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포케이 화질과 크리스탈 UHD 프로세서로 현실감 넘치는 영상을 제공하며 슬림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사용자는 화질이 아주 선명하고 디자인과 전기 효율까지 좋아 부모님도 만족하셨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최적화된 성능을 발휘하며 스마트폰 연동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티비가 아닌 비즈니스의 성공을 이끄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삼성전자 비지니스 사이니지 BEC-H TV UHD 포케이 LED 티비는 뛰어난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비즈니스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포케이 UHD 화질은 크리스탈 UHD 프로세서와 intelligent upscaling 기술로 저해상도 영상을 선명하게 변환합니다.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슬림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구매자들은 화질과 디자인에 매우 만족하며 특히 부모님과 함께 사용할 때의 만족감을 강조합니다. 이 제품은 비즈니스와 가정 모두에 적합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삼성전자 UHD TV 스마트 사이니지 BED-H UHD 포케이 LED 티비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포케이 UHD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크리스탈 UHD 프로세서가 저해상도 영상을 고화질로 upscaling해줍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베젤이 얇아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이십 평대 공간에서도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사용자들은 화질이 정말 뛰어나고 가성비가 좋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환경에도 기여할 수 있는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삼성전자 비지니스 사이니지 BEC-H TV UHD 포케이 LED 티비는 뛰어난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비즈니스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강력한 포케이 화질과 크리스탈 UHD 프로세서로 현실감 넘치는 영상을 제공하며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화질이 아주 선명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부모님도 만족하셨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스마트폰 연동 기능으로 콘텐츠 제어가 간편하고 긴 패널 수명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비즈니스와 가정 모두에 적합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